블루포션 게임즈는 3D MMORPG 게임 회사로 PC 버전인 에오스블루와 모바일 게임인 에오스레드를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블루포션 게임즈에서 클라우드 엔지니어를 담당하고 있는 남현재라고 합니다. 에오스레드를 대만에 출시하고자 했는데요. 다중 접속자들의 반응 속도가 중요한 MMORPG 게임 특성상 출시하는 국가의 IT 인프라가 있어야 했습니다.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이 대만의 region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선택했고요. 직접 대만에 가지 않아도 한국에서 대만 region에 접속해 운영할 수 있다는 것에 만족하며 사용 중입니다. 자체 IT 인프라나 국내 클라우드에 대한 경험은 많았지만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은 대만 진출하면서 처음 접했습니다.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의 모니터링 시스템을 익히고 적응하는 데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클라우드 인프라마다 모니터링 시스템이나 알람 시스템이 다른데 대시보드 구성이나 알람 설정 이런 부분에 대해서 베스핀 글로벌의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만약 클라우드가 아니었다면 300대에 달하는 서버를 혼자서 관리하는 것에 대해서 많은 부담을 느꼈을 건데요. 이러한 부분 때문에 저희가 클라우드 사용을 적극 추천하는 이유입니다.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은 기본 서비스가 안정적이고 탄탄하다는 것을 많이 느끼는데요. 장애가 난 줄도 모를 정도로 무중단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점인데 이는 운영자 입장에서 아주 큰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 네, 올해 에오스레드가 GCP로 싱가포르 region을 활용해 동남아 진출을 하는데요. 대만에 성공적으로 게임을 출시한 것처럼 동남아 진출에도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블루포션 게임즈와 베스핀 글로벌이 함께 갑니다.